망으로 거대한 물체를 물 위로 끌어올립니다. 노무라입깃 해파리입니다. 몸집이 큰 건 분명히 힘을 합쳐야 할 정도입니다.
요즘 세상에는 말을 하나 안 하나 이게 보니까
해파리 떼가 힘을 하니까 관광객들을 다 부르고 지름이 한 1m 굉장히 놀랬죠.
텔레파시의 시대야. 영적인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야말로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리고 그 가운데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이 보고 듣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 걷어내는 과정에서 지연이와 다리가 좀 쩌였더라고요.
그래서 다 열린 문이라 우리가 open mind, opening time, 타이밍이 오프닝 다 열리고 이제 성경 말씀에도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그랬거든.
올여름 해파리 목격담 신고가 속출하고 있는데 최근 닷새간 전국서 350건 가까이 접수됐습니다. 신고가 가장 많은 건 강한 독성을 지닌 노무라이끼 해파리로 올해 국내 바다 유입량이 2015년 관찰 조사를 시작한 이래 최대치였습니다.
다 드러나는 거 아니야. 밝은 생각 대강 밀어붙이는 시대라고 그래. 불교에서는 옷 있잖아요.
제주도 남쪽과 맞닿은 동중국해에서 개체수를 불려 난류를 타고 우리나라에 유입됐는데 바다 1헥타르당 108마리나 관찰됐습니다.
잡을 와불 부처님 들어누워 계셔. 이래가지고 다 누워가지고 아주 그냥 편안하게 잠을 주무시는 건지 기도하시는 건지 뭐 성찰하시는 건지 뭐 하여튼 그런 못지않게 성불을 다 이제 하시고 하셨으니까
최근 10년 평균치 서너 배 수준입니다. 해파리의 폭발적인 증가는 기후변화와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기후변화에 의해서 발생되는 어떤 집중 강우가 바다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그게 노무라이깃 해파리까지 개체수까지 증가가 된다고 하면 기후변화가 간접적으로 증가시킨 원인이 될 수는 있는 거죠.
쉬는 거에 주무시는 거지. 이제 수시로 자면서 기도하면서 깼다가 잤다가 막 그러시겠죠. 우리 조상상제님 상생하라고. 상생.
쏘임 사고도 덩달아 늘고 있습니다.
상생 우리가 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부산의 경우 올 여름철 해수욕장 7곳에서 발생한 해파리 쏘임 피해는 700여 건으로 지난해보다 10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생지옥 아수라장이야. 생지옥이 뭔지 알아요?
해파리에 물리면 피부가 부풀고 발열이 나거나 심하면 호흡곤란, 신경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자기 입에만 넣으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남의 입에 넣어줄 줄 알아야 돼.
해파리에 쏘였다면 즉시 물 밖에 나와 깨끗한 바닷물이나 식염수로 씻어내고 혹시 남아있을 촉수 때문에 카드로 긁어내야 합니다.
천국상이야 그게. 근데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분명히 왔어요. 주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야지.
휠체어 쓰다가도 쪼개지면서 물살에 휘둘려서 폭행하는 게 잘 안 보여요.
돈 쫓아가 사람 쫓아가.
다리나 아니면은 팔 같은 거에.
사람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보인.
사람은 긍휼의 대상.
지난달부터 내려진 노무라이끼 해파리 주의 감지특보는 제주에 이어 부산, 울산, 경북, 전남 해역까지 확대됐는데 다음 달 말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긍휼과 자비. 그러니까 이해와 용서. 이해를 해야 돼. 틀려. 다른 거 자꾸 다 내 기준에 맞추는데 내 생각에 사람들은 막 자기가 뭐 어떻게 하려고 막 지랄 염병을 떠는데 그런 거 하지
연합뉴스TV 이채영입니다.
최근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의 음주운전 적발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말어. 돌았어요. 아니 남의 인생은 남의 인생이지. 다 인생이 각자 동생이야 지금은.
그런데 다른 한편에선 연예인들의 음주 토크쇼가 성업 중인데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연합, 이심, 이심전심, 일심동체 합체 연합을 합체를 잘하고 연합을 잘하고 가야 되는 그런 공동체야.
연예인들의 통호 토크쇼 고수이지만 스타들이 음주를 미화하거나 지나친 음주 문화를 조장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서영석 기자입니다.
우리라는 우리 안에 있지 우리 밖에 있지 않아요.
래퍼 겸 방송인 이영지의 유튜브 웹 예능입니다.
까딱 잘못하면 우리 밖으로 튕겨나가는 거야. 우리 안에서 저렇게 말이야.
아이돌의 음주 모습은 귀하다라고 표현되고 이른바 폭탄주의 제조 방법은 비법으로 포장됩니다.
진짜 맛있죠? 맛있죠?
공개 하루도 안 돼 200만 조회수를 넘길 정도로 인기인데 배우 송건희, 가수 하성운 등은 톱스타 만들어달라며 댓글로 직접 출연 러브콜까지 보냈습니다.
유튜브. 그럼 우리가 볼 거를 보고 안 볼 건 안 보고 뭐 주스 담을 건 주스 담고 버릴 건 버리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술, 우리나라 사람 술 너무 많이 먹어요.
평소와 다른 보다 솔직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입소문에 예능인 신동엽의 짠한 형, 기안84의 술터뷰 등 넘쳐나는 음주 토크쇼는 인기몰이 중이지만 불편한 시선 역시 많습니다.
적정선이 이게. 어제도 우리 언니 영주쌤이랑 뭐 전어 축제 시즌이라
미성년 아이들에게까지 제한 없이 노출되는 상황 속에서 인기 스타들의 음주 미화가 옳은 일이냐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엄마가 전화하면 우리 엄마가 숯불 커다란 가마솥에서 부엌이라고 전기라고 있는데 그게 불 때문에 아궁이 숯이 남아요.
최근엔 자기 이름을 내걸고 음주 토크쇼를 진행했던 연예인이 음주운전에 적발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철망에다가 전어를 구워주던 그 밥을 맛있게.
글로벌 팬덤을 자랑하는 방탄소년단의 멤버 슈가입니다.
그전에 막 옛날에는 꽁구리밥 섞어서 먹다가 이제 하얀 쌀밥에 이제 이렇게 자꾸 점점 우리가 발전 성장해 가야 되는 거야.
남준이가 가지고 온 위스키와 전통주 취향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하는데 CF가 있겠죠?
성장해 가야 되는 게 아니라 가고 있는 거예요.
일부 콘텐츠는 음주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지만 자율 규제에 지나지 않아 술 마시는 연예인 또 이를 보는 구독자는 늘고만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받아들이고 똑같이 남들처럼 그냥 해야 되는데, 소주를 뭐 걸치는데 뭐 세 잔?
연합뉴스TV 서영석입니다.
아유, 두 잔, 두 잔 먹으면 딱 좋아.
일제강점기 조선인이 겪은 참혹한 현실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들이 관객을 만나고 있습니다.
세 잔 먹으면 띠용이야. <laughs> 술이 약이에요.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삶을 조명한 다큐도 개봉했는데요.
알코올이 약하고. 생맥주는 두 잔 먹어, 한 잔 원래 너무 더위 먹어서 생맥주를 두 잔 먹은 적이 있고, 그 외에는 이제 금주령이 내렸어.
신세령 기자가 소개합니다.
간이 이제 간경화가 오고 직전이랴. 그러니 닥터가 얼마나 겁을 주는지.
1923년 9월 일본 간토대지진 당시 자행된 대학살.
쌤이, 닥터 쌤이 겁을 너무 줘서 아휴, 당장 뭐 어떻게 될 것 같지.
조선인에 대한 유언비어가 퍼진 뒤 일본 군경과 민간인에 의해 6천 명 넘는 조선인이 목숨을 잃은 사건을 조명했습니다.
금주령이야. 나 술을 그닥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우리는 적정선을 좋아해. 내가 이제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술도 사람 모든 것이 그래요.
일제강점기 일본 오사카 방적공장에서 일한 조선인 여성 노동자들의 애환을 조명한 작품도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거는 내가 일찌감치 예전에 포기하고 내려놓지.
멸시를 받으면서도 의연하게 버티고 열악한 노동 조건과 차별에 맞섰던 여성 생존자들의 증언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 그래요. 아니 뭐 억지로 막 그런 거 없어. 그냥 칼이야.